대명사 같은 경우에는 한국어로 뭐 있어요? 나라는 거 있죠. 나. 이거는 뭐예요? 암하라로는 እኔ, እኔ, እኔ라는 거고, 다음 너, 너 영어로는 you라는 거죠. 그래서 그거는 አንተ. 이 상태는 언제 사용하는 거예요? 이거는 남자, 남자 있는 경우죠. 그래서 우리 여기는 한국어로는 너이라는 거는 뭐 성별 구분되고 있는 거 아니죠? 뭐 여자든 남자든 똑같은 너라고 사용할 수 있는데 암하라어 같은 경우에는 우리 따로따로 있는 거죠. 그래서 남자 있는 경우에는 አንተ, አንተ, 여자 있는 상태에는 አንቺ, አንቺ라고 해요. 그래서 첫 번째 እኔ, 두 번째는 አንተ, 너이라는 거죠. 세 번째 여자 같은 경우에는 አንቺ, አንቺ, 그리고 እሱ이라는 거는 그, 그, እሱ, 그리고 그녀, 그거는 እሷ, እሷ. እኔ, አንተ, አንቺ, እሱ, እሷ. 다음 እኔ 같은 경우에는 나라고 하면 한국어 같은 경우에는 뭐 나든 너든 그는 그녀이든 다 입니다 아니면 이에요 라고 사용하죠. 근데 우리 암하라어 같은 경우에는 다 따로따로 뭐 여러 달라요. 다 나 하면 እኔ 같은 경우에는 ነኝ라고 사용해요. ነኝ라는 거는 입니다죠. 근데 우리 언제 사용해요? 우리 대해 얘기할 때만 사용하는 거죠. 나 대해. 그래서 아까 다시 보면 여기 እኔ라고 시작하고 뭘로 끝났어요? ነኝ, ነኝ. እኔ ተማሪ ነኝ. 저는 학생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እኔ 같은 경우에는 ነኝ라고 하고 አንተ, አንተ 아니면 너 대해 얘기하고 있으면 ነህ, ነህ, አንተ ተማሪ ነህ. 만약 그렇게 하면 무슨 뜻이에요? 너는 학생입니다. 이라는 거죠. 그리고 አንቺ, አንቺ 하고 사용하면 ነሽ. 그래서 이 같은 경우에는 አንቺ ተማሪ ነሽ. 이 무슨 뜻이에요? 바로 너는 학생입니다. 이라는 뜻이죠. 근데 우리는 여자 대해 얘기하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여기 አንቺ라는 거 사용했으니까 여기 ነሽ, ሽ 사용하면 됩니다.
그 다음 እሱ, እሱ, እሱ 사용하면 እሱ ተማሪ ነው. 그렇게 말하면 그는 학생입니다. 그는 학생입니다. እሱ ተማሪ ነው. እሱ ተማሪ ነው. እሱ ተማሪ ነው 하면 그는 학생입니다. 이라는 거죠. 다음 እሷ, እሷ ተማሪ ነች 아니면 ናት. 그래서 여기 ተማሪ라는 거 붙이면 무슨 말이에요? እሷ ተማሪ ነች. 그는, 그녀는 학생입니다. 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여기 ነች라는 거 사용해도 되고 아니면 ናት 이라는 것도 사용하면 둘 다 괜찮습니다. 근데 여기 입니다죠. 입니다 이라는 건데 여기는 아닙니다. 반대로 아닙니다 아니면 아니에요. 저는 학생 아니에요 하면 어떻게 돼요? 이거는 እኔ ተማሪ አይደለሁም, አይደለሁም. 다시 한번 እኔ ተማሪ አይደለሁም. 여기 ተማሪ 붙이면 እኔ ተማሪ ነኝ 하면 뭐요? 저는 학생입니다. እኔ ተማሪ አይደለሁም. አይደለሁም 하면 저는 학생 아닙니다 이라는 뜻이죠. 다음 አንተ, 너 같은 경우에는 አንተ ተማሪ ነህ 하면 너는 학생입니다. 그리고 አንተ ተማሪ አይደለህም, አይደለህም. 여기 틀리는 거 뭐예요? 여기 ሁ 하면 저 대해 얘기하고 있고 흐이라는 거는 너 대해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አንተ ተማሪ አይደለህም 하면 그는 너는 학생 아닙니다 이라는 거죠. 다음 አንቺ이라는 상태에는 우리 뭐 사용해요? አይደለሽም, አይደለሽም. ሽ 여기는 ህ, 여기 ሽ 여기 ህ. 그래서 አንቺ ተማሪ አይደለሽም, 너는 학생 아닙니다 이라는 거죠. 그 다음 እሱ, 그, እሱ ተማሪ አይደለም, አይደለም. 보통 አይ라는 거 사용하면 반대, 아닌 거는 아닌 거라는 의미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አይደለም, እሱ ተማሪ አይደለም። 다음 እሷ ተማሪ አይደለችም, አይደለችም. 그는, 그녀는 학생 아닙니다 이라는 의미 갖고 있습니다.